두 꼬마 어디 가나요? 여기는 서울역이네요. 서울역. 어디 가요 오늘? 어디 가요? 오늘 대전에 가죠. 대전에. 대전에. 그죠? 쇼핑은 쿠팡, 고기는 육팡, 육주팡팡 육팡. 두 꼬마들 대전행 기차 타러 가요. 빨리 가요. 아니 어떻게 아빠랑 어린이 두 장을 샀는데 열차 칸이 달라요. 이럴 수가 있어요? KTX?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애들 둘도 자리가 각자 따로 앉게 돼 있어요. 이럴 수가 있나요?
아빠 잘 가.
여기는 어딥니까? 무슨 역인지 알아요?
네.
대전역에 도착했어요.
네.
어디 가는 거예요?
맛있는 거 먹어.
맛있는 거. <laughs> 삼겹살 고기 맛집 육주팡팡 육팡.
자꾸 강조하지 마세요.
네. 여기는 임문택 약국이 있는 곳인데 오류동 먹자골목이죠. 서울 오류동 아니라 대전의 오류동. 그죠? 가볼까요 우리? 빨리 우리 고기 맛집을 찾아주세요. 어디 있어요? 고기 맛집? 가자! 고기 맛집 찾아가자! 어? 오, 그럼 괜찮다. 그거 하나 찾아. 자기들이 가서 소개해줘. 너희들이 고기 맛집 찾아가는 거야. 아니야, 자, 그지? 우와, 윤상이가 만든 이름이 저기에 딱 걸려있어. 윤상. 어때? 기분이 어때? 어? 윤상이가 만든 이름. 우와. 어때요? 안녕하세요.
너무 졸려.
<laughs> 드디어 왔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찍어야지. 서대전역 앞 삼겹살 맛집 육팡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승현아, 동영상에 동영상. 와, 사람들이. 잘 먹었어요? 안녕.
ASMR. 지글지글지글지글 ASMR이에요.
고기, 나도 고기야.
하나 들어봐요. 보여줘요. 그 기름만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좋아요.
편집해.
시상.
들리게 들리게.
네.
최우수상 이름 조윤상. 위 사람은 2024년 돈짝의 새 이름 공모에서 신선하고 멋지고 대중들이 잘 부를 수 있는 쨍한 육즙 팡팡 육팡을 제출해 최우상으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아울러 멋진 글로벌 외식 기업의 기반을 마련해준 존경과 사랑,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4월 25일 육팡 대표 곽상덕.
감사합니다.
자,
<laughs>
사람들.
자, 부상으로 금일봉.
저 여기는 서대전역.
저녁!
자, 우리 육팡에서 고기 잘 먹고 이제 상도 받고 기차 타고 집으로 가는데, 서대전역에서는 우리 KTX가 아니라 S트레인이라고 엄청 느린 열차 타고 가요. 그러면 안 돼요. 자, 집으로 고고! 출발! 서대전역에 다니는 이제 무궁화 열차 특실이에요. KTX의 한 절반 가격인데 <laughs> 이거 타고 삼겹살 먹으러 갔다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녕.